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트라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움직임이 굉장히 없죠. 하지만 자세히 보면 거래량이 조금씩 붙고 있는 자리가 현재 나타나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잘 엮어가게 된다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치고 가는 거 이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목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순환매로 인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아래에서부터 순서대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회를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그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냐? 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삼십육 분에 칠리즈 백구십이 원에 이백십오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종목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특별한 호재가 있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대규모의 매집이 꾸준하게 있었고 이 고점 부분에서 현재 매도가 없으니까 매도 나오기 전까지는 편안하게 보자. 자, 그래가지고 실제로 저는 말뿐이 아니라 계속 저도 팔로우업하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딱 눈에 들어온 특이점이 뭐였냐면은, 자, 그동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제대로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었었잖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여기를 돌파하는 걸 넘어가지고 힘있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래량 붙으면서 뭔가 이전과는 다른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아, 이건 터지겠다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목표 이백십오 원을 돌파해가지고요, 이백이십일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매도해도 이백십오 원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십이 퍼센트 쉽게 먹고 나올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칠리즈 성공했는데, 근데 이 종목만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에 체인링크 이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이만 육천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로 안내드렸었다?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여기에 알더블유에이 테마 계속 반응한다. 이것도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체인링크가 알더블유에이의 대장이었습니다. 해가지고 완벽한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그건 힘들었고, 여기 핵심 라인 딛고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 그 이후 목표로 했던 이만 육천백 원을 돌파하면서 가격적으로 이만 육천칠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십 퍼센트 언저리 수익 달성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방금 본 체인 링크와 칠리즈를 통해서 누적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다음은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준비해가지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괜찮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되 만족스럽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으로 migration을 최근 진행을 했던 종목이죠. 그래서 엄청나게 올라가기도 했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쭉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후속 뉴스가 없다 보니까 되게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었는데, 근데 요즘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이제 정식 상장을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수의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대장들 있잖아요. 나도 여기에 발 한번 걸쳐 보겠다고 이렇게 블랙록부터 시작해서 증권 신고서에 이제 관련 서류를 업데이트하는 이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 때문에 관련 테마에 있는 레이어 원부터 레이어 투 종목들까지 싹 한 번씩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것만 해도 좋은데 만약에 개별의 호재까지 있다면 조금 더 크게 시너지를 낼 가능성이 높겠죠. 했을 때 보여진 내용, 스테이블 코인 활용, 디파이 브릿지, 체인포트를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다. 그래서 가장 메인이 되는 테더부터 유에스디씨를 이제 지원을 하겠다 밝힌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중에 일부라도 점유율 확실하게 끌고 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야, 이거 확실하게 돈으로 엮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여기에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계속 거래량이 붙는 이유는 방금 설명드린 이런 내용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에 시간이 흘러가게 된다면 단연컨대 지금 역헤드앤숄더 잡히고 있잖아요. 추세가 딱 돌아서는 만큼 이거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과거의 사례 혹은 다른 종목의 사례를 보면은 여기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잖아요. 그럼 순식간에 육십일 선까지 시도가 나올 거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마저 돌파하면 이백사십일 선까지 이렇게 찍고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양봉 나올 겁니다. 그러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것만 먹고 나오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마저 돌파하면 이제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시장을 봤을 때 여기 뚫는 이런 종목은 없거든요. 같은 테마로 차트가 비슷한 종목 중에. 하지만 그런 만큼 돌파했을 때 파급은 크겠죠. 그럼 이때는 위에 크게 저항도 없어가지고요. 그냥 가면 가는 대로 두시면 돼요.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홀딩하면 우상향 제대로 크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사견은 요 단타 먹는 것보다 이 위에서 잡히는 요 수익률이 조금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 이더리움의 일정과 맞춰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일 순위로 무조건 봐야 되는 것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더리움의 가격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트라티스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핵심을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자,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지럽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트라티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다? 다른 것보다 단타적으로 일단 이것부터 진행이 될 테니까는 디테일 잡는 거, 지금 말했던 것보다 훨씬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다 적어놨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뚫었을 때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뭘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 다 적어놨으니 취향껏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이는데 좋은 참고 자료로 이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내용에 만족이라는 걸 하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알트코인 전체가 순환매가 돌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죠. 실제로 매집까지 진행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 놓치지 말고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어떤 게 있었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삼십육 분에 제가 칠리즈 백구십이 원에 이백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칠리즈였냐? 이전 영상에서 상승 이후에 제가 두 번 정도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올라온 게 아니었는데 이 구간부터 꾸준하게 매집이 많이 진행이 되었었고 여기에서도 매집이 계속되는 걸 넘어서 아래에서 샀던 물량이 거의 풀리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매도가 없었다. 요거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딱 봤더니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었죠. 그 타이밍에 한번 위에 있는 고점 볼린저 밴드 상단에 그동안 돌파를 못하다가 갑자기 뚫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어, 야, 이거 이전과 패턴이 달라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요 음봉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를 중심으로 쭉 올라가기 시작해 최고 이백이십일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네, 이제 목표로 이백십오 원을 보자 말씀드렸는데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아, 걸어만 놨으면 이거 달성 완료됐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 있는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칠리즈 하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칠리즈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에 체인링크 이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이만 육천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이더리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장의 대장 테마인 알더블유에이의 대장이죠. 자, 그래가지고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안내 드렸는데 현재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목표로 했던 이만 육천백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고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설령 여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판다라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언저리의 수익은 나오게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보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두 종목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준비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